지난번에 올려드린 마케팅의 종류에 대한 영상 잘 보셨나요? 마케팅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구분한 이 분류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래도 마케팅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 번이라도 알고 가시면 좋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오늘은 배너 광고, 그리고 언론 홍보, 지식인, 그리고 리타게팅, 검색엔진최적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배너 광고, 일명 디스플레이 광고라고도 부르는데요. 우리가 온라인에서 서핑을 하다 보면 배너가 뜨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네이버에 들어가더라도 메인에 배너가 있죠. 이런 것들을 배너 광고라고도 하고 모바일에도 이런 광고들이 있어요. 지하철에 현수막 붙이는 것처럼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 회사를 널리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눈에 많이 띄면 그 브랜드가 인식이 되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런 배너 광고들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졌고 실제 그 광고를 본 사람들이 구매까지 했나? 이런 것들까지 다 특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성과 측정이 가능한 광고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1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성과 측정이 가능한 광고 중에 가장 높은 효과를 보이고 있는 것은 검색 광고예요. 그렇지만 배너 광고도 성과 측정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배너 광고 같은 경우에는 배너의 컨텐츠나 디자인에 따라서 몇 명이나 클릭하는지 혹은 구매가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컨텐츠 기획이라던가 디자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막상 광고를 진행해보면 같은 방식으로 광고를 진행하더라도 어떤 컨텐츠로 광고를 집행했는지에 따라서 효과가 전혀 다른 것을 파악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컨텐츠를 아무리 잘 만들었더라 하더라도 그 광고와 연결된 홈페이지에 관련된 내용이 없거나 혹은 미약하다라고 느끼면 사람들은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바로 나가버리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주의해야 할 중에 하나이고요. 그 다음은 언론 홍보입니다. 언론 홍보는 온라인에 뉴스 기사를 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주로 네이버와 다음에 노출을 시키기 위해서 많이 진행을 하는데 모든 기자들이 글을 작성해주면 참 좋겠지만 사실 마케팅에서는 회사 내에서 실제 기사를 작성을 하고 송출만 온라인 뉴스 회사 이런 곳에 맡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비용은 언론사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조금 유명한 언론사일수록 비용이 더 비싸겠죠. 기사 같은 경우에도 기자분들이 직접 작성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고 내가 직접 작성해서 송출만 의뢰를 하면 당연히 비용이 조금 더 낮아집니다. 업체마다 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단가 비교를 여러 군데에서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언론 홍보는 이 홍보를 함으로 인해서 당장의 매출이 올라가기를 바라기보다는 우리 회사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거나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우리 회사가 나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규모가 조금 있거나 언론 홍보에 대해서 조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업체들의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언론 홍보를 진행하는 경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온라인에 올라온 기사가 모두 다 기자분들이 쓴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회사에서 돈을 주고 썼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지식인 마케팅인데요. 지식인도 네이버에만 있는 거죠. 이제 누군가 질문을 올리면 그에 대한 답변을 다는 걸로 인해서 이제 홍보를 할 수 있는 건데, 사실 지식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본인이 질문하고 본인이 답변 달고 이런 경우들도 있었어요. 아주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그런 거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지식인 홍보를 해요? 라고 하시는데, 이때에는 우리 회사 혹은 상품과 관련된 질문을 한 사람들을 찾아서 꾸준히 답변을 달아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려요. 지식인에 등록을 하다 보면은 아래쪽에 배너를 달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 회사에 관련된 배너를 하나 달아두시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실 때는 그 질문에 딱 맞는 답변만 해주시면 실제로 뭔가가 필요한 사람은 배너를 보고 문의까지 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잘못된 지식인의 홍보 방법에는 질문과 전혀 관련 없이 무조건 홍보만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이제 소비자들은 그런 거 보고 여기 연락해 볼까? 그러지 않아요. 지식인 홍보 같은 경우에는 당장의 어떤 성과가 나오는 게 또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속적으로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시간을 정해두고 꾸준히 답변을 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리타게팅인데요. 리타게팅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이라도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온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홍보를 진행하는 것들을 말을 해요. 자, 그러면 홈페이지에 들어온 사람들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홈페이지에 뭔가를 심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추적을 해요. 그래서 따라다니면서 광고를 계속 보내주는 거예요. 아마 어떤 쇼핑몰 한번 들어갔다 왔더니 그 쇼핑몰 광고가 계속해서 보이는 그런 경험들이 다 있으실 건데요. 그게 바로 리타게팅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광고를 진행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뭐라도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들어왔을 거고, 지금 당장은 구매하지 않았지만 지속적으로 보여주면 구매를 하려고 하는 그런 가능성이 늘어나기 때문에 리타게팅 마케팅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고요. 이때의 단점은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없으면 광고를 하고 싶어도 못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검색엔진 최적화입니다. SEO라고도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엄청나게 활발하게 사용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 검색했을 때 우리 회사의 홈페이지가 최상단에 보이도록 하게 하는 그런 방법인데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도 정확하게 아는 것은 아니지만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어요. 이런 이런 형태로 홈페이지를 만드세요. 그러면 네이버 검색 결과에서는 최적화가 되어서 잘 보일 거예요. 혹은 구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홈페이지 개발을 할 때 구축을 해주시면 조금 더 노출이 잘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걸 왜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검색 광고든 여러 가지 광고 방법은 다 돈을 써야 돼요. 그런데 검색 엔진 최적화는 홈페이지 구축을 할 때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SEO 가이드에 맞춰서 홈페이지를 제작하게 되면 우리가 많은 비용을 내지 않아도 검색 결과에 잘 위쪽으로 뜨기 때문에 당연히 광고가 막 공짜로 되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도 있겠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웹마스터 도구에 들어가면 가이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구글은 구글에 구글 SEO라고 검색을 하면 SEO 가이드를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서 홈페이지 제작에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작하고 난 뒤에 수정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마케팅은 인플루언서 마케팅이에요. 요즘 엄청 핫하죠. 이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결국엔 뭐냐면 연예인은 아니지만 상당히 일반인 사이에서 유명하고 신뢰도가 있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마케팅을 하는 것을 말해요. 좀 쉽게 얘기하면 블로그에서 진행했었던 체험단이라던가 기자단이 조금 확대된 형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문제는 뭐냐면 비용이 아주 비싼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좀 알만하신 분들은 아주 비쌉니다. 물론 그만큼 파급력이 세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 상품이라던가 회사의 규모, 우리가 현재 이걸 진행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고, 이 인플루언서들을 따로 관리해주고 이런 분들과 연결해주는 업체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에서 이제 견적을 받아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물론 잘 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인플루언서가 우리 회사와 잘 이미지가 맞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총 11개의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뭐야 이런 것들을 왜 가르쳐줘? 이렇게 쉬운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마케팅 처음 시작했을 때는 언론홍보 같은 게 있었는지도 전 잘 몰랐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다음 시간에는 마케터가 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으니 오른쪽에 구독과 그리고 알림 설정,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관련돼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